이 킬로그램밖에 체중 감량이 되지 않았지만 배에서 배와 상체에서는 많은 효과를 봤다는 거. 그래서 남은 일주일 동안도 더 열심히 해볼 테니까 어, 일주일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잠시만요. 네, 됐습니다.
됐어?
네.
이거 나와? 제가 일주일 동안 다이어트를 하면서 이 킬로그램밖에 안 빠졌는데 되게 많은, 그 굉장히 큰 변화를 보였잖아요. 뱃살도 이 킬로그램 빠진 것 치고는 되게 많이 빠졌고, 팔뚝도 사실 제가 그때 두유 다이어트 한다고 두유 체험했을 때 그날 촬영 당시에 쟀던 팔뚝 둘레가 삼십이 센티미터였어요. 근데 일주일 뒤에 그걸 쟀더니 이십칠 센티미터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오 센티미터가 가까이 줄었어요. 근데 아마 이게 오 센티미터가 일주일 안에 준 거라고 확신할 수는 없지만 아무튼 그때, 그때는 삼십이 센티미터나 됐었는데 이 킬로그램가 빠지고 나니까 이런 변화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나시 같은 거 그래도 자신감 있게 입지는 못하지만 입을 수는 있답니다. 많이들 궁금해하셨잖아요. 어떻게 이 킬로그램만 뺐는데 그렇게 살이 많이 빠질 수가 있느냐. 그래서 저희가 일주일 동안 어떻게 먹고 어떻게 운동했는지 제가 드디어 영상으로 알려드리려고 해요.
Is it ill? Is it really ill?
아, 제가 어떻게 먹었냐면은
Let me know it's ill. If it's really ill. Yeah.
어, 아침 삼시세끼를 꼬박꼬박 챙겨 먹은 것까지는 아니지만 거의 삼시세끼를 먹었어요. 왜냐면은 많이 먹는 게 아니다 보니까 배고프니까. 일단 주식으로는 대충 어떤 것들을 먹었냐면 고구마, 닭가슴살, 계란, 두부, 오이, 토마토, 두유 이렇게가 딱 누가 봐도 다이어트 하는 <laughs> 여자가 먹는 그런 음식이잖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만 먹은 게 아니에요. 뭔가 기분이 좋아서 다이어트가 잘 될 것 같을 때는 사실 이런 것만 먹은 날도 있었어요. 하루 이틀은. 근데 나머지 며칠 동안은 제가 진짜 먹고 싶은 거를 먹었거든요. 어떻게 먹냐면 하, 첫 번째 날에는 고구마 반 개, 고구마 반 개, 뭐 닭가슴살 이렇게 한 끼 먹고, 어, 뭐 점심에는 또 고구마 반 개, 계란, 오이 이렇게 먹고, 음, 저녁에 돼서 뭐 토마토, 뭐 토마토, 오이, 계란 뭐 이렇게 먹었었어요. 닭가슴살 이렇게 해서 누가 봐도 다이어트, 다이어트 하는 여자처럼 먹었는데 이 일째 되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아, 뭔가 맛있는 게 너무 먹고 싶고. 그래서 제가 아침 점심은 되게 굉장히 잘했어요. 고구마 먹고 닭가슴살 먹고 뭐 이랬는데 저녁에 돼가지고 엽떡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떡을 한 이십 개 <laughs> 먹었고 막 엄청 폭식은 아니지만 엽떡을, 아, 저 사람 그냥 엽떡을 맛있게 먹었구나 할 정도의 그 정도 양을 먹었습니다. 또 삼 일째 때는 또 굉장히 잘하긴 했는데 저희가 저녁에 베이글을 대신 먹었어요. 카페를 갔는데 아, 너무 배고파서 공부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베이글이랑 또 여기에 제가 크림치즈까지 먹긴 했답니다. <laughs> 사 일째 때 되게 굉장히 잘했는데 제크가 자꾸 제 눈에 아른거리더라고요. 그래서 제크를 하나 먹었습니다. 오 일째 되는 날은 아침을 잘했고 점심 때는 엄마가 갑자기 닭도리탕을 해주셔가지고 점심에 닭도리탕을 한 끼를 그냥 먹고 저녁에 또 닭도리탕이 너무 생각나는 거예요. 나, 남은 그 닭도리탕이. 원래 남은 게 더 맛있잖아요. 그래서 남은 닭도리탕을 <laughs> 먹었습니다. 육 일째 때도 아침 점심은 다이어트식으로 챙겨 먹었는데 저녁에 친구랑 약속이 있어서 초밥집을 가서 초밥을 열한 피스를 먹고 우동을 먹었습니다. 칠 일째 때는 그래도 아, 내가 어제 초밥을 먹었으니까 좀 다시 다이어트를 열심히 해보자 해가지고 다이어트식을 잘 챙겨 먹고, 그래서 칠 일 동안 다이어트를 이렇게 하면서 먹는 거는 엄청 큰 구애를 받지는 않았어요. 어, 다이어트식을 챙겨 먹으면서 그냥 내가 먹고 싶은 거를 조금씩 이렇게 섭취를 하니까 스트레스를 많이 안 받았어요. 왜냐면 아, 나 어제 그래 나 어제 엽떡 먹었으니까 어제 닭도리탕 먹었으니까 이- 이렇게 되니까 뭔가 다시 이렇게 뭔가 동기? 동기가 되기도 하고 어, 사실 엄청 많이 먹지만 않으면 돼요. 총 정리를 하자면 어, 삼시세끼를 먹되 두 끼는 다이어트식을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고 어, 마, 나머지 한 끼는 그냥 내가 먹고 싶은 거 어느 정도 먹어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표로 정리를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Is it ill? Is it really ill?
어, 제가 이렇게 많이 먹었다고 해서 운동을 안 하진 않았거든요. <laughs>
Let me know it's ill. If it's really ill. Yeah.
적절한 운동과 식이조절이 있었던 것 같, 있어서 가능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운동은 어떻게 했냐면